쌤 바풍 한번 해봐.
손으로 쭉 펴.
임신배. <laughs>
임신배야.
임신. 응!
워터젤리로
저희 샤베트입니다.
샤베트.
또 어디까지 날린 거야?
클라우드죠.
아 맞다, 그럼 제가 클라우드고요.
되냐고.
이건 이게 샤베트예요.
오!
이게.
음.
이거
얘는 잘 돼.
어.
거의 안 늘어나.
여기가 얼마나 들어오는 이십배.
임신배. 나 바풍 해볼래.
사과.
네가 이걸로 하고 있어.
어, 얘, 어, 이거 파란색으로 되고 있어, 엄마 이거.
아, 손 때문에 그런가 봐.
야, 이거 하지 말아봐. 이거 파란색 때문에 지금.
내가 한 번만 해.
아, 나, 어, 그래, 너.
이건 괜찮을 것 같아.
엄마 살구색이 되고 있어.
얘는 잘 늘어나네. 얘는 내가 해도 잘 늘어나.
저기요? 야, 이거 얘 따뜻하냐?
내가 해줄게.
엄마 똥색이 됐어.
이런, 이런 느낌의 니트 좋은데.
야, 이건 못해. 이건 못해.
내 세리. 엄마 똥색이 됐어.
대박. 오빠, 나 오빠가 만져볼래.
어, 오빠라고 하니까 되게 웃기다.
얘 소리 들어봐.
<laughs> 아, 내가 듣는데도 이상하네.
아니, 만약에 한성이가 만약에 여기 와. 그럼 한성이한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이렇게 하면 약간
아, 나 한손
한성, 한성이
봐봐.
보고 싶다.
일 학년인데, 어, 한성이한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눈꽃 같은.
어, 너 한성이한테 한성아라고 해야 돼. 한성이 오빠가 아니고.
그렇지, 학교에서는 <laughs> 친구니까.
소리가 누구야?
어, 일 학년이야.
이것 봐봐.
권한성, 권한성 오빠.
아, 권한성?
아, 한성이지 일 학년이거든.
복학생이네, 복학생.
그래서 뭐 일 학년인가 봐.
어, 한성, 한성이 지금 일 학년이지 입학했어.
권한성 일 학년이라고? 네?
어.
그럼 우리보다 어리다고.
권한성?
너한테 형아라 그래야 돼, 한성이가.
아, 걔, 걔가 빠른 그거죠.
아니, 한 살.